안녕하세요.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서병철 작가입니다. 나 회사에서 잘렸어. 나 명퇴하려고. 요즘 저는 이런 연락을 종종 받는데요. 여전히 현역인 친구들이 더 많지만 이제 저도 나이가 들어서 은퇴, 퇴직하는 친구가 하나둘씩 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이 경제적 자유가 준비되지 않아서 큰 고민이야 라고 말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 라고 위로해 보지만 당사자에겐 위로가 되지 않더군요. 만약 그 친구가 목표하는 돈이 확보된다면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번 사 강에서는 은퇴 결정의 중요 걸림돌인 경제적 자유 얼마면 되는지, 경제적 자유를 얻는 방법, 그리고 궁극적인 목표인 행복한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은퇴 후에 우리가 살아가려면 얼마의 돈이 필요할까요? 국민연금공단에서 표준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적정 생활비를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부부 기준으로 월 이백칠십칠만 원으로 산정되었습니다. 약간의 여유를 좀 넣어서 월 삼백만 원을 가정합시다. 은퇴 후 생활기간 삼십 년, 물가 상승률 삼 퍼센트, 투자 수익률 사 퍼센트를 가정하면 구억 사천만 원이 나옵니다. 과연 구억 사천만 원이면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제 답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각자 보유한 재산, 직업, 향후 은퇴 계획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저는 생각의 전환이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은퇴 전에는 자금 확보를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은퇴 후에는 자신만의 최소한의 자산의 기준을 정하고 거기에 달성하면 부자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미국 찰스 슈왑에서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은 순자산이 이십구억 오천만 원은 돼야 부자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놀라운 점은 응답자의 절반은 순자산 평균이 칠억 오천만 원임에도 자신은 이미 부유하다고 느낀다는 것이죠. 반면에 한국은 한 조사에 의하면 육 점 육 퍼센트만이 부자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비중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서 두 국가 간 부의 기준 차이가 확연함을 알 수 있으셨나요? 한국도 부에 대한 기준이 바뀌었으면 합니다. 은퇴 후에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신이 확보한 자산도 중요하지만 언젠가는 고갈될 것이기에 자기 고유의 능력을 발휘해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노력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적 자유뿐만 아니라 삶의 행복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고유의 능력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새로운 자기 고유의 능력을 쌓기 위한 삼 년을 확보해야 합니다. 은퇴 후 삼 년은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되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는 노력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하고 싶은 일에서 삼 년 동안 몰입할 수 있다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성과를 통해 진정한 경제적 자유의 길에 올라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보유한 자산 이외에 오래 버는 월 소득을 창출해야 합니다. 아무리 자산 준비가 잘 된 은퇴자라 하더라도 들어오는 돈은 없고 나가는 돈만 많으면 돈을 까먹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위축되고 자존감이 추락할 것입니다. 비록 적은 금액일지라도 매월 소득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매월 소득 금액의 목표치는 가능하면 낮게 설정하십시오. 그래야 달성 가능성도 높고 달성했을 때 기쁨과 만족감도 생깁니다. 매월 오십만 원으로 시작하면 어떨까요? 액수보다는 오래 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돈과 같은 유형 자산보다는 변형 자산을 키워야 합니다. 노년을 준비하는 사람은 흔히 유형 자산인 돈부터 걱정하게 되죠. 물론 중요합니다. 런던 비즈니스 스쿨 린다 그레튼 교수는 변형 자산의 중요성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 변화를 돕는 다양한 네트워크 접근 능력, 그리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 즉 변형 자산을 키우면 경제적 자유를 앞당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평생 학교에서 강의를 하셨던 기록학자 김익한 교수가 대표적인 변형 자산을 키우고 있는 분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는 안정된 교수직을 정년보다 일찍 퇴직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꿈을 쫓아 살아왔던 자신의 육십 세까지 삶을 돌아보고 페르소나가 아닌 본성적인 욕구를 치열하게 찾았다고 합니다. 마침내 자신만의 꿈을 설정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은퇴자에게 또한 질문합니다. 꿈이 있으세요? 꿈을 꼭 가져보세요. 라고 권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꿈이야? 꿈은 젊을 때나 꾸는 것이지. 하며 즐기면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중장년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은퇴자는 꿈을 꾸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꿈을 향해 일상을 살면 삶의 의미도 있고 진짜 재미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 은퇴 후 행복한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행복한 부자가 되려면 경험 소비로 투자해야 합니다. 새뮤얼 존슨의 소비의 달인은 소득의 달인보다 더 큰 부자다라는 명언이 있죠. 여기서 소비의 달인은 벌어들인 소득을 잘 활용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적절하게 투자하고 경험을 위한 소비가 투자가 되어 행복한 부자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약하며 맞춰 살아야 합니다. 은퇴 후 월급이 없어졌기에 절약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죠. 저는 은퇴하자마자 맨 처음 한 일이 보유 중인 에스유브이 차를 팔았습니다. 사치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지난 직장 생활에서 나에게 준 마지막 선물이었기에 의미가 컸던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자동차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 않던 시기라서 상대적으로 좋은 가격으로 팔아서 기분이 좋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팔고 난 후 다소 기분이 우울하기도 했죠. 은퇴로 인해 좋은 차도 못하나? 하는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차를 바꾸자 자동차 보험료, 주유 비용이 줄어들더군요. 인간관계가 줄어들다 보니 외식비도 감소했어요. 월 생활비는 최소 절반 이상은 줄어든 것 같습니다. 지출을 통한 즐거움이 사라져서 위축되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것만을 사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군더더기를 빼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면 더 가져야지 하는 욕심도 사라집니다. 진흙을 이겨서 그릇을 만드는데 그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릇에 쓰임이 있다라는 도덕경에 나오는 문구가 있습니다. 비어있기에 그릇에 쓰임이 있듯이 이제는 돈과 물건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고 비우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돈의 속성은 목표하는 금액에 달성하더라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갖고 싶은 욕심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또 아름답게 돈을 써야 합니다. 한 치킨집 사례가 저에게도 많은 울림을 주었는데요. 장사가 너무 안 되던 한 치킨집 앞에서 치킨 치킨 하며 꼬마 동생이 형에게 사달라고 문 앞에서 서성거렸어요. 형은 수중에 오천 원밖에 없어서 망설이고 있었는데요. 마침 치킨집 사장이 두 형제에게 가장 양이 많고 맛있는 치킨을 대접하고 아름답게 돈을 썼던 것이죠. 꼬마 형은 나중에 프랜차이즈 본사에 감사의 손편지를 썼고 주문이 폭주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이 소득과 투자를 극대화하는데 열심이잖아요. 정작 중요한 아름답게 돈을 쓰는 방법은 뒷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주위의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돈을 쓸 때 행복이 배가 됩니다. 아름답게 돈을 쓰면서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차곡차곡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행복한 부자가 될 것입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부유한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밤하늘 별에서 경이로움에 소름이 돋는 사람이다 라고 말이죠. 지나친 금전적인 집착을 초기화하고 자기만의 부의 기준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기 고유의 능력으로 차근차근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진정한 행복한 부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